광명시 점잘보는 광명점집. 창업을 준비하는 여성 소상공인의 성공 비결. 이직 고민하는 직장인의 현명한 선택. 광명 일직점집 상담 사례. 안녕하세요. 서울특별시 무형문화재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더 나은 내일을 꿈꾸며 인생의 중요한 갈림길 앞에 서게 됩니다. 그 길목에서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미래는 전혀 다른 흐름으로 펼쳐지곤 하지요. 이직이 맞는 선택일까요? 오늘의 상담자님은 광명시 일직동에 거주하는 삼십사 세 남성 직장인으로 지금 다니는 회사에 대해 크고 작은 불만과 정체감을 느끼며 이직을 고민 중이셨습니다. 지금 회사에 다닌 지 오래됐지만 더 이상 발전이 없어요. 이직해야 할까요? 수년간 맡아온 업무에서 더 이상 성장할 수 없다는 생각이 상담자님의 마음을 계속 흔들고 있었습니다. 게다가 반복되는 인간관계의 피로감과 회사의 분위기도 상담자님의 결심을 더욱 굳히고 있었지요. 지금은 결정이 아닌 준비의 시간. 직장 생활에서의 불만이 많아졌다고 해서 무작정 회사를 옮기는 것이 답은 아닙니다. 무엇보다 자신의 강점이 어디에 있는지, 이직 시장의 흐름은 어떤지 철저히 분석하는 것이 가장 우선입니다. 지금 시점은 자신의 커리어 정리를 시작하고 관심 있는 분야를 리서치하며 작은 변화부터 준비할 시간입니다. 신령님의 조언에 따르면 올해 하반기부터는 이직의 기운이 서서히 상승합니다. 지금은 이직을 실행할 타이밍이 아니라 계획하고 분석해야 할 중요한 시기인 것입니다. 금휘궁 신령님의 조언. 신령님께서는 다음과 같은 세 가지 메시지를 전하셨습니다. 일. 자신의 강점과 성장을 이룬 분야를 명확히 정리하라. 이. 현재 직장의 불만을 객관적으로 분석하고 해결 가능한 부분은 정리할 수 있는 힘을 길러라. 삼. 감정적인 충동이 아닌 전략적이고 치밀한 이직 계획을 세워 실행하라. 성급한 결정은 후회를 부릅니다. 성공적인 이직은 준비된 자에게만 찾아옵니다. 성공적인 이직 이렇게 준비하세요. 이력서와 자기소개서 업데이트. 관심 기업의 최근 공고 및 조직 문화 분석. 직무 전환 시 필요한 자격 또는 교육 미리 확인. 현재 회사에서 맡은 프로젝트 성과 정리. 현실적 연봉 및 복지 조건 체크. 이 모든 준비가 끝났을 때 그때 진짜 이직 타이밍이 오는 것입니다. 조급함 대신 신중한 실행력이 필요합니다. 진심을 담은 금휘궁의 응원. 이직은 단순한 회사 변경이 아니라 삶의 방향을 바꾸는 큰 전환입니다. 그래서 더더욱 섬세하고 따뜻한 응원이 필요합니다. 저는 상담자님의 이직 고민을 통해 그동안 쌓아온 능력을 더 높이 펼치실 수 있는 기회의 문이 열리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성공과 성장은 언제나 준비된 사람의 것입니다.